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마동환의 법률상식 진행자 마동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쭉 여러분한테 말씀드려온 그 부동산 매매 개념을 조금 더 뛰어넘어서 부동산 투자라는 그러한 소제목으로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투자라고 하시면은 뭐 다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 바고 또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거 아마 안 그러신 분이 없으실 겁니다. 나한테 충분한 돈이 아직 없어서 부동산 투자를 못하고 있을 뿐이지. 자, 우리가 투자 얘기를 하면은 우선 지금까지의 그 부동산 매매 그 과정을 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follow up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정해야 될 거는 과연 투자를 내가 혼자 할 거냐 아니면 여럿이 할 거냐. 혼자 한다 그러면 전혀 상관이 없겠죠. 하지만은 그룹으로 여럿이 한다 그럴 것 같으면 그게 husband and wife냐 아니면은 other, 다른 사람하고 할 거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부동산을 우리가 투자할 때 부동산 명의를 어떻게 갖고 있을 거냐 하는 이제 그런 차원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husband and wife가 이제 그 개인 Mr. and Mrs. Kim 이 부동산 명의를 갖고 있다고 그럴 것 같으면 많이들 joint tenancy, 이 joint tenancy라는 거는 명의를 어떻게 갖고 있느냐 하는 그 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joint tenancy의 특이할 사항은 right of survivorship이라 해서 husband and wife하고 같이 부동산 명의가 돼 있고 그리고 joint tenancy로 돼 있었을 때 둘 중에 한 사람이 죽으면은 그 ownership 전체가 나머지 살아남은 사람한테 다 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역시 아들 저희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미스터 김하고 미스터 리하고 파트너십을 하면서 하지만은 그냥 개인 이름으로 명의를 tenancy in common.
이라는 명의로 부동산 타이틀을 가졌을 때에는 한쪽이 죽으면은 그 사람의 포션은 그 사람의 상속자한테 가게 됩니다. Tenancy, joint tenancy라는 데에서는 죽으면은 나머지 타이틀이 있는 사람한테 모든 게 가는 바람에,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과연 이게 어떤 유형으로 나 혼자 할 거냐, 같이 할 거냐, 여러 사람이 할 거냐. 내가 지금 100만 불이 있어서 융자 안 하고 살 수 있는 부동산은 100만 불이에요. 하지만은 100만 불을 갖고 있는 사람 10명이 모이면은 1000만 불이란 돈이 생겨서 1000만 불이라는 이제 그 부동산을 이제 살 수가 있는 거겠죠. 물론 이제 뭐 cash로 사든 down pay를 사든 준비될 수 있는 자금이 그만큼 크면은 큰 부동산 또 여러 종류의 부동산 그렇게 이제 살 수가 이제 있겠죠. 그래서 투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우선 과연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혼자 아니면은 가족관 단위에서 할 건지, 아니면은 그 외 다른 사람하고 LLC든 corporation이든 파트너십이든 해서 이러한 entity로 설립을 할 건지 했었을 때에 저희가 한 몇 달 전 방송에서 이 법인체에 대한 세미나를 제가 여러분한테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다시 찾아서 보신다고 그러시면은 어떤 형식으로 이제 그 투자를 해야 될지 그 법인체에 대한 그 아이디어가 여러분들이 좀 더 생기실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첫째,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어떤 유형으로 할 것인지, 그리고 부동산 투자라고 그러면은 너무 사실 그 말 또한 역시 광범위합니다. 왜? 자, 우선 저희가 타입을 한번 보도록 하죠. 부동산 하면은 땅이 있습니다. 그냥 맨 땅, 아직 아무것도 지어지지 않은 이러한 땅도 그 utility가 다 들어와 있는 땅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은 아직 undeveloped 된 땅도 있습니다. 물론 utility 들어온 땅은 square feet당 값이 훨씬 비쌀 거고 안 그럴 그렇지 않은 이제 아직 develop 되지 않은 땅보다 당연히 그럴 거고요. 땅과 또 farm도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물론 residential 어떤 분들은 주택을 여러 채 사서 렌트를 놓고 그렇게 이제 또 이제 뭐야 수시로 집을 사고 팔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십니다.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income property, apartment 이런 데는 여러분 이게 maintenance 문제가 사실 상당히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닛이 많은 데는 당연히 management company를 hire하고 management company한테 일정한 fee를 주고 management company로 모든 maintenance handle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income property apartment이 예를 들어서 한 6 유닛이다, 뭐 5 유닛이다 하는 그런 상황이면은 또 이 maintenance를 위해서 management company를 hire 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 그러한 그 expense가 물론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또 얘기하는 commercial property가 있습니다. 이게 쇼핑몰 여러분들 아시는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뭐 warehouse가 될 수도 있고. 자, 한국에서 이제 성공하신 사업가로 또 그리고 성공하신 프로페셔널로 노후에 미국에서 자녀들과 같이 생활하시고 싶어 하시는 그런 클라이언트들이 요즘 좀 많이 느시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미국에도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러한 그 아이디어가 없으실 때, 왜 이곳 사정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많은 한국 분들이 미국을 많이 다녀가시고 또 1년에도 몇 번 다녀가시고 해서 여기 미국 시스템을 잘 아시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 여기서 사시면서 생활하시면서 모든 거 하나하나를 부딪혀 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때로는 참 물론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요. 많은 분들이 이 그 피상적인 정보만을 가지고 그게 다인 걸로 생각하시고 이 실수를 저지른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그 얘기는 부동산 투자할 때에 내 투자하는 목적이 무엇이며, 여러분들 목적은 큰 목적은 당연합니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부동산에 투자를 해가지고. 하지만 소목적들이 내가 나가는 방향이 어떻게 할 거냐. 가령 이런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사회, 경제, 정치 이런 게 다 연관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가령 들어서 이 쇼핑몰 같은 경우에 retail을 하는데 지금 세상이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느냐 하면은 이 retail 사업들이 다 힘들어집니다. 왜? 온라인 세일 때문에. 모든 것이 내가 직접 가게에 가서 사야 했던 거를 컴퓨터로 주문하면은 다 나한테 배달이 돼서 오는 상황에 이 retail 비즈니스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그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고, 그 얘기는 이러한 사회적인 트렌드와 그런 것들이 앞으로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의 그 가치 평가에 대해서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저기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반면에 이 warehouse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수요가 굉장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warehouse를 원하는 게 다 이제 모든 물건들이 가령 온라인으로 주문 배달하고 할 것 같으면은 이 많은 물건들이 이 store돼 있어야 하는 그 warehouse, 또 logistics, 그 이제 그 운반하고 하는 이쪽이 이제 큰 사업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warehouse에 대한 지금 그 찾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도 현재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또 정치에 했듯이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절대 그 우리 대한민국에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그 미국의 우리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국익을 생각해서 혹여라도 그러한 사건이 발생된다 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어떠한 영향을 미치겠는가 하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그 외에 farm 같은 경우에는 특수 tax benefit 같은 것들도 물론 있고, 그리고 땅 같은 경우에는 그 땅이 어느 location에 위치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단기, 장기 목적에 따라서 결정이 이제 틀려지실 수도 있으시겠고요. 그리고 그 income property, 그 income property를 얘기할 때 가령 내가 한 아파트 한 20유닛 되는 아파트를 구매해서 거기 rental income으로 노후를 내가 지나기 원한다 하는 그 이 income property에는 우리가 cap rate라는 걸 씁니다. 이 cap rate는 뭐냐면 지금 현재 시장가가 이게 폭등 중이냐 폭락 중이냐 하는 것도 이제 많이 있겠죠. cap rate이 높으면 높을수록 부동산 seller의 경기는 안 좋다는 얘기가 될 거고, 낮으면은 많은 값을 받게 되겠죠. 그러니 cap rate라는 건 뭐냐 하면은 가령 그 income property가 이 20 유닛이 1년에 내가 그 rental income으로 받는 돈이 2 million이다. 그러면은 cap rate이 10%일 때에는 시장가가 cap rate로 나눴었을 때 20 million. cap rate이 2%일 때의 가격은 이거를 0.02로 해야 되니까 5배의 가격. 그래서 달리 얘기하면은 내가 투자한 액수에 1년에 회수하는 그 income이 전체의 10%다 해서 한 경우가 cap rate입니다. 그래서 cap rate 낮으면은 5배의 차이가 된다 그럴 것 같으면 이런 숫자들이 이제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income property를 사고 파실 때에 또 그리고 seller 입장에서는 함부로 렌트비를 무조건 낮춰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렌트비를 낮춰준다 그럴 것 같으면 이 숫자가 적어지면은 곧 내 income property value가 그만큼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때로는 몇 달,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보다도 더 길게 그 장소를 비워놓는 한이 있어서도 내가 고수하는 그 마켓의 rental value보다 더 적게 못 주는 그러한 seller의 입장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는 이제 1031 exchange를 이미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가령 제가 땅이든 어떤 그 부동산을 5년 전에 100만 불 주고 사가지고 지금 올해 내가 300만 불에 판다 그럴 것 같으면은 저는 200만 불에 대한 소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200만 불에 대한 소득세를 내야지 되는 거고 요 그 200만 불을 우리는 흔히 capital gain이라고 그러죠.
물론 100만 불에 사서 300만 불에 팔았지만은 그 중간에 내가 그 보수를 위해서 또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들인 돈이나 투자한 게 있다 그러면은 그건 전부 다 여기서 제외돼야 될 그러한 그 expense들이 될 거고 말이에요. 하지만은 이 capital gain 200만 불에 대한 세금을 내가 지금 안 내기 위해서 나중에 언제 그거는 이제 모르죠. 그래서 그 했을 때 저희가 이 세금을 defer 한다고 그래요. 유예한다고 하는 게 IRS 조항 1031에 의해서 그게 가능한 거죠. 그럴 때는 300만 불에 내가 팔았으면은 또 300만 불이나 아니면은 그 이상 되는 건물을 제가 재구입을 했었을 때 그때 이 capital gain이 일로 가서 나중에 이 건물을 또 팔 때 그때 이제 세금을 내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물론 이 건물을 팔 때 또한 역시 그때도 1031 exchange를 해서 다른 property로 옮겨갈 수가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러한 그 부동산 투자를 여러분이 하실 때는 상식적인 차원에서 우선 location, 어떤 물건을 살 거냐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본인 자신을 정확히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한계까지 부동산 투자를 할 거며 그리고 혼자 할 건지 누구와 같이 할 건지 하는 사전에 준비 작업 자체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capital 개념 여러분한테 지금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이제 residential 같은 경우도 집을 여러 채 사가지고 렌트를 놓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그리고 특히 flip 하시는 분들이라는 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경매에서 싸게 팔아서 고쳐서 팔고 하는 이제 legal 용어는 아니지만은 마켓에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그런 용어들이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 이러한 <clears throat> 큰 돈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우선 여러분들은 절대적으로 회계사와 그리고 또 이제 변호사의 동행이 항상 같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여러분한테 꼭 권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마켓 상황, 우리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떠한 지금 변화기에 있는지에 따라서 여지까지는 이러이러한 유형의 부동산이 굉장히 유행이 있었었지만은 앞으로도 과연 그럴 것인가 하는 이런 모든 거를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뉴스에 굉장히 민감하셔야 되고, 그리고 많은 우리 일상생활에 돌아가는 정보들에 대해서 신경을 단단히 쓰셔야 되신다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clears throat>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내가 소유하고 있는 전체 부동산의 가치가 100 million이다. 그 중에 땅은 얼마, 상업용 건물은, warehouse는, income property는, 아니면 호텔은 이러한 다양한 장르의 그 타입의 부동산에 골고루 투자하는 게 참 안전하다는 얘기를 전문인들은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법률적인 상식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게 저의 우선 목적이고, 그리고 제가 제 자신 또한 역시 지금 한 30년 동안, 30년 이상 그 부동산 브로커 라이선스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실제 매매 거래를 제가 활발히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투자나 개발이나 아니면 이런 쪽의 일들을 이제 많이 하고 또 그런 계약들을 제가 지금 드래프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포트폴리오들을 했었을 때 많은 리서치와 거기에 대한 부분적인 전문 지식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투자야말로 여러분들이 절대로 내가 혼자 하겠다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물론 본인이 확고한 그러한 그 스타일이 있어서 나는 집을 뭐 내 집, 자녀 집, 나의 손주 집 해서 식구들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그거를 투자라는 개념을 생각하지를 않고 집을 사는 것과 같이 내가 살 거주지를 사는 것과 같이 그런 차원의 이야기를 생각을 하지만은 열을 넣어서 내가 얼마나 최대한의 그 maximize 할 수 있는 그런 profit은 얼마고 또 그리고 이 risk factor, 그 위험 부담이 제일 적은 거는 어떻고 하는 그런 걸 모두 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가늠해서 이제 다 그 골고루 우리가 don't put your 저기 얘기하는 게 이러한 포트폴리오를 갖다 잘 작성하는 거가 건강한 부동산 투자를 유지하는 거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역시 모든 관계, 좋은 관계 속에서 또 좋은 투자, 이러한 게 어떠한 그 blind side 돼가지고 되는 그 deal들이 어떨 때는 굉장히 싸게 그 할 수도 있겠지만은 역시 그 헤알의 모든 게 다 disclose 된 상태에서 그런 투자도 역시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특히 이 투자 관련돼 가지고의 그 파트너들끼리 소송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 소송들의 그 원인을 보면은 좋고 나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동상이몽을 가지고 있었었고, 그리고 그 같이 갖고 있는 그 생각이란 것이 정확히 서류상에 다 명시돼 있었으면 그렇지 않았었을 텐데 그렇지 않아서 생기는 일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투자할 때 어떤 사람들은 파트너십이 참 안 좋은 유형의 사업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또 많은 그 신부님 또 목사님들도 그 하나님과 인간의 파트너십이 제일 좋은 유형의 entity인 것처럼 사람과 사람이 서로 같이 이제 여럿이 모여서 하는 그 이 파트너십이 참 아름다울 수 있지만은 그 사전에 원칙이 제대로 놓여지지 않게 되면은 서로의 생각이 틀려가지고 그 파트너십이 아주 추하게 망가지는 그런 경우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투자하시기 전에 본인의 위치와 내 주위의 리소스와 같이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그럴 재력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먼저 한번 같이 규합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 이 부동산 투자 시간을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